안녕하세요. 익산의 우린가전센터입니다. 현재 어, 익산에 어, 실외기가 고장이 나가지고 어, 지금 한번 와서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 확실히 실외기가 고장이 난 것 같습니다. 어, 가스가 문제가 있다고 해가지고 다른 분이 가스를 넣으러 왔는데 콤프레셔가 안 돌아가지고 어, 그분은 그냥 가시고 제가 이제 다시 한번 와서 점검해 보니까 아, 약간 콤프레셔 의심이 되고요. 어, 일단 스타트가 안 돼서 다른 쪽 부속을 좀 교환을 하고 지금 수리를 한번 하고 있습니다. 일단 한번 교체를 해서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현재 어, 부속을 교체를 하고 지금 이제 한번 스타팅을 해서 어, 잘 돌아가나 안 돌아가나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네요. 어, 지금 엘지 거고요. 이렇게 엘지라고 써져 있죠. 엘지 거 실외기입니다. 한번 이제 작동을 한번 해 봐야 되니까 조그마한 이제 벽걸이죠. 이것은 올해 여름도 좀 거의 서나서나 끝나가고 있습니다. 지금 아마 한 열흘 정도만 지나면 아마 상당히 아침 저녁으로 추워질 것 같고요. 대부분 이렇게 창문이 이렇게 모기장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게 모기장 없는데, 예, 모기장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열어놓고 사용을 하셔야 이 콤프레서가 열을 안 받아요. 그리고 콤프레서 수명도 굉장히 길어지고요. 창문이 있으면 이게 천천히 이렇게 나가는 바람은 나가는데 여기서 강하게 부는 바람은 여기에 나가지를 않습니다. 그거 유-, 유념하시고요. 모기장 앞에 이렇게 놓은 그 에어, 에어컨 실외기들이 대부분이 고장이 많아요. 예, 그거 각별히 주의하셔가지고 이왕지사 이렇게 열어 놓으시면 수명이 아주 길어지니까 그거 꼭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일단은 부드럽게 돌아가는 소리가 나네요. 아, 작동되네요 지금. 아, 모다 잘 돌아가고요. 어, 가동될 것 같습니다. 자, 가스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. 조용하니 잘 돌아가고, 여기 시원한 바람이 좀, 아, 이 벌써 차가워졌고요. 여기 쪽은 당이, 아, 뜨거워지네요 지금. 이렇게 해서 수리가, 아, 잘 되고 있고, 가스는 한번 체크 한번 해볼게요.
가스 지금 수리가 다 잘 돼 갖고요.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. 냉도 잘 나오고, 어, 현재 온도도 좀 이렇게 있고 엘지 거네요. 익산 우림가전센터에서, 어, 실외기 수리를 하고 있습니다. 또 부족해 가지고, 어, 지금 현재 가스도 일부 좀 넣습니다. 예, 보충을 좀 했죠. 어, 여기 지금 찬바, 여기 더운 바람이 잘 나오고요. 이쪽에, 에, 코크가 이게 꽉 잠겨져 있질 않고 약간 헐렁하게 돼 있, 있다 보니까 여기서 조금씩 조금씩 미, 어, 소량으로 빠진 것 같습니다. 예, 여기는 벌써 이제 물기가 이렇게 결로 현상 나오고 있고요. 결로 현상이 나온다는 게 차갑다는 얘기죠. 물기가 벌써 있잖아요. 예, 여기가 또 약간 기름이 살짝 묻어 있는 것이 여기에서 어, 일부, 어, 유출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런 부분이 돼 있고, 이건 이제 연식이 좀 오래돼서 이천칠 년 정도 된 모델이기 때문에 이때 당시에서는 알관으로 배관이 안 돼 있고 어, 올 동관으로, 어, 아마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. 아, 지금 올 동관이고요. 여기를 돌, 올 동관인지 아닌지는 또 여기를 이렇게 한번 이렇게 제꼈을 때 여기가 지금 뻣뻣해요. 그럼 뻣뻣하다는 얘기는 동관이다. 알관은 벌써 이게 확 휘어지잖아요. 올 동관으로 돼 있다. 보통 알 동관이 요 정도 돼 있고 요 정도 돼 있고 알관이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어지는데 이건 풀 동관이기 때문에 어 뭐 웬만하면 가스가 별로 셀 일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, 세면은 이제 이런 구찌나, 어, 요렇게 어 잠그는 쪽에 그 나사가 풀어집니다. 이렇게 오랜 시간에 그러다 보면 이 부분에서 좀 샌다고 보죠. 그리고 뭐 많이 샌 건 아니고 극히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샜으니까 뭐 그렇게 어 괜찮을 것 같고요. 현재 이 모델은 이렇게 잘 돌아갑니다. 이렇게 해서 익산 우림가전센터에서 어 실외기 수리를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